일매출 백팔십까지 혼자는 할 수 있었어요. 주말 같은 경우는 저희 지금 직원하고 둘이서 메뉴를 만들면은 이백구십만 원까지 일요일에 그 매출이 나왔어요. 매출은 저희 지금 오천 조금 넘었습니다.
어느 정도 남겼는지 알 수 있을까요?
아, 이 정도는 넘게 남았습니다.
주문이 원래 이렇게 계속 들어오는 편이에요?
어, 오늘은 좀 한가한 편이고, 원래 지금 열두 시 한 이십 분 정도면은 돼지가 한 세네 개 정도는 있어야 원래 정상입니다. 오늘 좀 한가하네요. 이제 막 손님들 들어오시는 것 같아서
그래도 한가하다는 것 치고는 손님 엄청 많이 오셨네요.
어, 더 많이 오셔야죠.
그럼 보통 평소에 계속 이렇게 조리하시는 건가요?
평소에 이제 포장 주문도 많이 들어오고요. 배달 주문도 많이 있고, 홀이 그래도 제일 많고요. 아무래도 매장이 대로변에 위치해 있고, 그리고 인테리어도 좀 좋고 하다 보니까 모임으로도 많이 오시고, 요즘에는 회식, 청첩장 모임 이런 것도 많이 오세요.
쉴 틈이 없으시겠어요?
어, 오픈하고 제 의지로 쉰 거는 딱 하루 있습니다. 일월 일일에 부모님이 너무 같이 시간을 보내자고 하셔가지고, 그것도 제 의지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저는 원래 안 닫으려고 했어요. 좀 마음 아픈 일인데 제가 기흉으로 쓰러져가지고 수술을 좀 받느라 갑자기 기흉이 와가지고 그때 한번 좀 가게를 좀 닫은 적이 있어요.
걱정 많이 되셨겠어요?
아무래도 제가 그때는 직원도 없었고 이제 혼자 주방을 거의 보다 보니까 가게를 열 수는 없는 상황이었어요. 근데 이제 본사에서 급하게 인력을 지원을 해주셔가지고 사 일 정도 영업을 못할 거를 저는 이틀만 좀 문을 닫았었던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이틀은 영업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도 지금은 완전히 괜찮아지신 건가요?
네, 지금은 뭐 너무 멀쩡합니다. 저희 네이버에 공지된 영업시간에는 못 드실 일은 없으실 거예요. 이제
몇 시부터 몇 시까지인가요?
저희 열한 시 오픈해서 여덟 시 사십 분까지 오더 받고 있어요.
배달은 많이 나가나요?
어, 배달도 큰 건 같은 경우는 저희가 한 육칠십만 원 단체 주문까지도 받아서 받아봤고, 일요일날 같은 경우 하루에 배달만 백이삼만 원 정도 나온 적이 있어요. 그리고 지난주 같은 경우도 토요일, 일요일 합쳐서 배달은 거의 확정적으로 백육십 이상?
이렇게 바쁜데 계속 주방에서 혼자 하시는 건가요?
원래는 주방 직원이 한 명 있는데 오늘 휴무입니다. 그래도 이 타코는 정말 미친 듯이 바쁘지 않으면 그래도 혼자 거의 쳐낼 수 있는 편이에요. 혼자서 제가 메뉴를 혼자 만드는데 일매출 백팔십까지 혼자는 할 수 있었어요. 주말 같은 경우는 저희 지금 직원하고 둘이서 메뉴를 만들면은 이백구십만 원까지 일요일에 그 매출이 나왔어요. 직원 지금 공고는 올려놨고 면접을 진행 중입니다. 그래서 지금 직원이 한 명 더 뽑으면 저희는 이제 브레이크 타임을 없애는 게 최종 목표예요.
매출 엄청 늘어나겠네요.
많이 늘어나서 직원들도 챙겨주고 저도 많이 벌 수 있으면 이제는 뭐 더 바랄 거는 지금 상황에서는 없는 것 같아요. 저는 직장 생활을 오래 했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상권을 볼 줄도 몰랐고 가게를 오픈하는 과정에 대해서 아예 몰랐기 때문에 그 과정부터 저는 처음부터 본사랑 같이 시작을 했어요. 다른 영상을 찾아보시면 제가 나오는 영상이 있을 텐데 거기에 이제 상권을 찾아다니는 것부터 나오고 제가 본사의 직영점에서 교육을 받았던 거랑 그런 것들 영상이 있으실 거예요. 궁금하신 분들은 그 영상을 한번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 싶습니다. 이제 세트 메뉴들이 들어오기 시작해서 말을 좀 덜 걸어주셨으면. <laughs>
주말엔 진짜 손이 넘쳐나진 않겠어요.
어, 주말에는 장사가 너무 잘 돼서 혼자서는 좀 할 수가 없어요. 저희 점심에 한 세 시간 동안 내내 만석, 저녁에도 피크타임 세 시간은 거의 만석. 지금 거의 매주 그렇게 되고 있어요. 직원하고 둘이서 지금 토, 금토일 삼 일 동안 거의 팔백만 원 가까운 매출 했, 했었고요. 많이 힘들긴 한데 그래도 한 만큼 또 타코가 좀 많이 남기도 하고 손님들도 되게 만족을 하셔가지고 그 모습 보면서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잘 팔리는 주력 메뉴가 있나요?
어, 저희 파히타 같은 경우가 지금 주문율이 굉장히 높아요. 오시면은 보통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는 거의 그걸 시키시는 것 같고요. 타 매장 같은 경우에 파히타는 mashed potato나 밥으로 구성을 좀 채우는데 저희는 그런 불필요한 탄수화물은 없습니다. 저희는 고기, 새우 이런 걸로 꽉 채우고 있어서
이 타이머는 뭐죠?
지금 튀김들을 이제 시간에 맞게끔 튀겨야 되는데 계속 넣을 때마다 누르고 넣을 때마다 누르고 소리 나면 와서 빼주고 지금 계속 하고 있어요.
어, 이전에는 장사를 좀 하셨었나요?
저는 보톡스 만드는 제약회사를 한 육 년에서 칠 년 정도 근무를 했어요. 저는 직장인이었습니다. 원래 요식업을 되게 처음부터 하고 싶었고 생각만 계속 하고 있다가 제가 무작정 저희 강기복 대표님을 찾아갔어요. 대표님의 매장에서 한번 일을 해볼 수 있겠냐 말씀을 드렸더니 퇴사하고 찾아와라 해서 그날로 바로 사표 던지고 다음 달에 뵙겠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선택에 후회 없으신가요?
어, 저는 너무 지금 경기가 많이 안 좋고 해서 저도 마음이 불안한 거는 있지만 근데 지금 매출이 불안한 상태는 아니니까요. 아직까지는 크게 걱정하는 것보다는 만족하는 마음이 더 큰 것 같습니다.
매출은 어느 정도 나오나요?
매출은 저희 지금 오천 조금 넘었습니다.
어느 정도 남겼는지 알 수 있을까요?
아, 이 정도는 넘게 남았습니다.
어, 그러면 조만간 이사 가시겠는데요?
<laughs> 이사요?
조만간 좋은 소식이 있지 않을까요? 열심히 하다 보면. 여덟 테이블 동시에만 오지 않으면 할 수 있어요. 그래도 여덟 팀이라는 팀이 동시에 올 확률은 너무 낮아서 한 두 팀 오시고 그리고 한 십 분 정도의 텀만 있으면 다시 할 수 있습니다.
혼자서요?
혼자서요. 좀 꺾이지 않는 강한 마음이 필요한데, 근데 그래도 매출을 한번 겪어보시면 하실 거예요, 다들. 제가 그렇게 대단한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너무나도 평범한 사람이었고 요식업을 거의 해보질 않았었기 때문에 한 일 년 정도? 이 년 정도 다른 요식업 가게에서 일을 하셨던 분이라면 저보다 더 다 잘 하시지 않을까요? 물론 저도 많이 노력은 했습니다.
시스템 구축은 완료되신 건가요?
사실 저는 인건비를 좀 최대한 타이트하게 쓰고 있어요. 근데 이제는 매출이 받쳐주기 때문에 좀 더 손님들께 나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인건비를 투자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매장을 찾아왔는데 브레이크 타임으로 인해서 못 드시면 아쉬운 마음이 좀 있잖아요. 저희 같은 경우는 화성시 곳곳에서도 오시다 보니까 차를 이삼십 분을 타고 왔는데 지금 못 판다고 하면 너무 많이 실망을 하세요. 그래서 저희는 지금 당장의 앞으로의 목표는 우리 가게는 브레이크 타임 없다. 그게 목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동탄에서 카사데타코 운영하고 있는 서른두 살 김중현입니다. 매장 평수는 지금 실평수는 삼십 평 정도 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사 인 테이블을 여덟 개를 홀에 갖고 있는데 여기서 조금 더 많아도 할 수 있겠다. 정말 꽉 차면 힘들긴 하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뭐 사 인 테이블 열 개 혹은 열두 개까지도 운영이 가능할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제가 처음에는 이제 홀 직원 한 명, 그리고 주방에는 저 두 명이서 매장을 오픈을 했어요. 당연히 처음에는 큰 매출이 나오지 않을 거라는 생각을 했었고, 이제 계속해서 쉬지 않고 거의 두 달 정도 운영을 했을 때 갑자기 기흉이 와가지고 수술을 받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 와서 이제 가게 문을 오랫동안 닫아야 되는 상황이 한번 올 뻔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올 뻔했었다는 얘기는 닫지는 않았다는 거고요. 결과적으로 사, 오 일을 닫았어야 되는데 이틀만 문을 닫고 나머지는 본사에서 급하게 인력을 충원해 주셔서 매장을 운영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이제 사 일 만에 퇴원하면서 바로 매장으로 출근을 했습니다.
기흉으로 쓰러지시고 사 일 만에 복귀하신 거예요?
네, 여기 실밥 달고 그냥 어, 할만하네 하고 그 정도는 해야. 그리고 쓰러졌을 때도 진짜로 쓰러지기 전까지는 저는 매장에서 쓰러졌기 때문에 원래 병원을 안 갈 생각이었어요. 죽을 뻔하고 나니까 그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 <laughs> 가긴 가야 된다. 근데 빨리 본사에 연락해서 대체 방안을 좀 마련을 해달라. 좀 최대한 적극적으로 나서 주시니까 저 다음에 도전하시는 분들도 많이 도움을 받으시고 모르시는 게 있으면 언제든지 본사에 연락하셔서 의견을 구하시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죠, 최소화할 수 있었죠. 그때는 제가 배달도 하지 않고 있었고 매장을 조금 안정화한 다음에 좀 컴플레인 같은 것도 최소화하고 싶어서 그때는 홀만 운영하고 있었기 때문에 홀 매출을 이틀 정도, 이 점 오 일 정도 뭐 매출이 안 나왔다. 근데 그게 원래는 주말까지 영향이 있었을 텐데 저는 금요일 날까지 이제 본사에서 인력을 충원을 해줘서 목금을 대리 운영을 해줬었거든요. 그래서 금요일은 매출이 좀 나오기 때문에 매출적으로도 진짜 많이 도움이 됐죠. 타코라고 해서 절대 어려운 음식이 아니다. 그냥 어떻게 보면 멕시코식 그냥 쌈 싸먹는 거거든요. 인테리어도 누구나 올 수 있는 편안한 인테리어를 구축을 해야 된다. 지금 요식업은 젊은 층만 와서는 잘 되질 않기 때문에 젊은 층에 돈이 많이 없어요. 그러면 이제 돈이 있는 층도 같이 와서 편안하게 먹을 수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조명, 조명이나 이제 여기 우드 같은 톤이 지금 멕시칸 푸드랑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해요. beige and wood 톤으로 매장을 꾸미고 있고, 이런 것들을 본사에서 다 챙겨서 해주기 때문에 약간의 인테리어적인 수정, 개인의 요청사항도 잘 들어주시고, 그렇기 때문에 뭐 인테리어를 아예 모른다, 나는 아예 지식이 없다, 그렇게 해도 본사에서 다 스케치를 해주기 때문에 걱정은 많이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저도 만족하고 있고요. 매출은 뭐 첫 달은 영업이 뭐 일주일 정도밖에 안 했기 때문에 그거는 스킵을 하고, 그 다음 달에 이제 십일월이었는데 십일월에 이제 이천 초반 정도 나왔고, 십이월에 이제 한 이천팔백, 이천 후반으로 올라왔고, 일월에 이제 한 삼천삼백, 또 한 오륙백이 올랐고, 그리고 이월에 이제 제대로 배달과 동시에 다 시작을 하면서 이월 달에 한 삼천팔백 정도 나왔고요. 그리고 가장 최근인 삼월 달이 지금 오천백오십만 원, 이제 한 거의 천삼백, 천사백 정도 한 달 만에 매출이 딱 올라온 지금 상황입니다. 저는 지금 이제 막 인건을 한 명 더 이제 직원을 구하고 있기 때문에, 구하면은 뭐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쥐어짜내면 이제 그 매출이면 이천도 가능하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주변에 이제 상인분들도 많고 이제 이걸 보시게 되는 불특정 다수가 있을 텐데, 좀 어떻게 보면은 안 좋은 시선도 있을 수도 있고 누가 보면 부러워할 수도 있고, 그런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다 공개를 하는 건, 저는 여기 오픈할 때부터 본사 직원들하고 같이 상가를 찾아다니고 한여름에 땀 뻘뻘 흘리면서 그런 고생을 했었고, 저 때문에 제가 이걸 하고 싶어서 본사에도 물론 그런 것들이 발전의 가능성 때문에 같이 해준 거지만 그런 것들이 다 저한테 고마움이 있었고, 기흉으로 쓰러졌을 때도 대표님께서 아, 바로 직원 보내주겠다, 하루 이틀만 기다려라, 바로 보낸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을 때도 너무 고마웠고, 저도 이제 본사를 위해서 뭔가를 해줄 수 있는 이런 상황이, 이런 매출이 돼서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것도 좀 좋게 생각하고 있어서 저도 이제 본사를 위해 할 수 있는 거는 하고 싶다. 그래서 제가 먼저 전화도 드렸어요. 이번 달 매출 잘 나왔으니까 이제 우리 상권 찾으러 다녔을 때부터 찍었던 유튜브를 이제 마지막을 찍자, 대표님께 전화를 해가지고 너무 좋은 일이죠. 네, 매출도 많이 올라서 이렇게 찍을 수 있다는 거는 의미도 있고, 저는 그래서 불편한 구석도 조금은 없지 않아 있지만 당연히 저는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람이라면 도움을 받았는데 또 가만히 그 도움을 받아먹기만 해서는 또 안 되잖아요. 저는 그래서 유튜브 찍는 것도 흔쾌히 저는 뭐 수락을 했습니다. 발전이요?
그럼 그때를 마지막으로 할까요? <laughs>